하리, 잘까? 자러 갈까? 자러 갈까? 자러 갈까? <laughs> 아니, 아니. 이리 와. 하리, 하리, 자러 갈까? 자러 갈까? 자러 갈까? 아니, 아니. 이리 와봐. 하리, 자러 갈까? <laughs> 하리, 이리 와봐. 하리, 이리 와봐. 아니, 엄마한테 와봐. 하리, 하리, 자러 갈까? 하리, 자러 갈까? 자러 갈까? <laughs> 자고 싶어? 하리, 자고 싶어? 자러 갈까? 자고 싶어. 아이고, 알겠어, 알겠어. 자자, 자자, 자자. 하리, 자러 갈까? 자러 갈까? <laughs> 자러 갈까? 자고 싶어? 하리, 이리 와봐. 하리야, 자고 싶어? 자러 갈까? 이제 안 속아? 이제 안 속아? 이제 안 속아?